그 선생님이 그 데이터 찾아왔는데 구글 해봤거든요.
네.
하여튼 datum이라는 게 단수형은 맞습니다. 이걸 복수형이 데이터가 맞는데 그래서 이제 데이터가 show가 만약에 동사로 쓰였다 치면은 show가 맞냐 shows가 맞냐 했을 때 이 논쟁은 아직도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지네 맘이래. 그러니까 데이터를 봐봐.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잖아. 이거 각각 하나하나 하나 다 놓고 따지면 복수 취급해버리고, 맞지? 이거를 그냥 하나의 집합적인 상태로 봐가지고 단수 취급하고. 근데 아까 거기는 it을 쓴 거 보니까 집합적인 상태로 통틀어서 한 방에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문법적으로 them을 써도 틀린 건 아닙니다. 알았어요? 근데 이런 거는 확실하게 내신에서는 어떻게 해서 담당 선생님한테 물어봐야지 됩니다. 예? 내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 예. 교과서 나온 대로 일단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헷갈리니까 예, 미국 애들도 겁나 헷갈리고 있나 보네요. 아직도 싸우고 있대요. They didn't settle any <laughs> dispute. 딱 어울리는 논쟁을 아직까지 종식시키지 못했습니다. 자, 다음 조금 시간이 없습니다. In addition to 좋은 거 나오네요. 아, 니네 이 to가 빠지면 안 돼요. 아, 뭐냐면은 선생님이 여기 보시면 in addition은 게다가야, 게다가. 얘는 이렇게 해서 갖다 버리죠, 여기까지. 얘는 부사입니다. 품사가 정확하게 부사예요. 알았어요? 아, 근데 여기 to는요, 해석이 뭐뭐 이외에도, 그러니까 이거에 추가해서 뭐뭐 이외에도 이렇게 됩니다. 얘랑 똑같은 표현이 있어요. besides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besides. 뭐뭐 이외에도 뭐뭐 말고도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어떤 선수들의 훈련과 자, 심판의 <clears throat> 판정, 기술에 관한 향상 말, 아이고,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이거의 향상 말고도 뭐가 기술이라는 것이 돕고 있다. 아, 팬들, 스포츠 팬들이 뭐하도록 즐기도록 뭐를 게임을 어디에서 또 다른 수준으로. 그래서 또 뭔 얘기하는지 딱 보니까 이제 virtual reality 가상현실이야. 알았지? 알았어요? 다시 뭐라고? 가상현실. 알았지? 우리 뭐라 하죠? 줄여서 VR이라고 합니다.
VR.
알았어요? 그 VR로 보는 거 그런 거 있잖아. 알아? 어, 실제로 막 보는 느낌이고. VR 체험 그런 거 여기 있지 않냐? 어딘가?
차, 아, 은행동에
어, 은행동에 있습니까? 어, 시험 끝나고 한번 같이 갈래? 예림아?
따로 가요.
어, 그래. 생각만 해도 끔찍하니? 어? 어, 이 새끼가 왜 네가 끼고 있어, 임마. 얘는 같이 가자면 갈 것 같아, 얘는 성격상.
도전! 너랑 꼭 가고 싶어, 자. 어때? 그날 선생님하고 떡볶이도 먹고 순대도 먹고 VR 우리 체험도 한번 하고. 얼마냐?
5,000원?
싸네. 두 번 하자. 자, 보자. VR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최상급 앞에 the가 있고 복수명사 나오겠죠. Promising. 뭐라고 해석 나왔지? 촉망되는. 네. 촉망되는 기술 중에 하나이다. 어디 이 분야에서라고 하네요. 그래서 VR 얘기하다가 끝날 겁니다. 다음 조교 어디 있어요? 여기죠. 네. 자, in the fall of 2015, 2015년도. 자, 아까 14년도 끝났으니까 여기서는 가을이네요, 가을. 이 단어도 있죠. 가을이라는 단어, autumn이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자, 2015년 가을에 a group of soccer fans, 한 떼거지 한 무리의 soccer 팬들이 어디에 있는 포르투갈에 유명한 사람 누구 있습니까?
호날두.
네, 한 사람 대답해 주네요. 자, 이 사람이 기회가 있을 때 무슨 기회? Watch, 볼 기회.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죠. VR 게임을 가상현실 게임이라고 하니까 그냥 VR 게임이라 할게, 선생님은. 누구 사이에? 걔들이 가장 좋아하는 팀들 사이에. 걔 sat 앉아 있었대. 어디에? In a movie theater에. Sat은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Were seated. 앉히다를 수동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영화 극장에 앉아 있었어. 그러나 felt as if 중요하죠. 자, 이거 해서 어떻게 하죠? 마치 뭐처럼. As though하고 똑같죠? 마치 걔네들이 그 게임의 일부가 되어진 것처럼 느꼈대. 알았어? 아, 끊으시고 thanks to 뭐뭐 덕분에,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하죠. Because of, owing to, due to가 있죠. 뭐 때문에? VR 기어 때문에. 기어는 장비고요. 알았죠? 장비. 얘는 wear의 과거형입니다. wear의 과거형이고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돼 있어요. 걔네들이 착용한, 아까 wear가 착용하다는 뜻이 있지. 걔네들이 착용한 장비 덕분에 게임의 일부가 마치 걔네들이 게임의 일부인 것처럼 그렇게 느꼈다라고 얘기하네. 재밌었겠다. 아, 바로 앞에 호날두가 막, 어, 그지? 아, 참 우리 호날두 싫어하죠? 자,
지금 첼시가 호날두 데리고 가겠다고 다음 시즌
첼시 망했네요. 자,
망했어요.
여러 개의 several 360도 카메라들이 install했다. 아, 여기 모양 중요하네. Installed. 예. 여기 있죠. 얘가 동사입니다. 아, 잘 체크하세요. 알겠어요? 이렇게 돼. 여기에 굳이 하자면 또 which. 당연히 주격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돼 있다라고도 보시고. 주어하고 동사 떨어져 있네요. PP가 수식입니다. 자, 필드는 경기장이라 할게요. 그냥 경기장. 자, 그 경기장에 install이 뭐하다, 얘들아? 설치하다, 설치되어진, 다시 시작. 경기장에 설치되어진 360도 돌아가는 카메라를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어? 그 카메라들이 비디오를, 영상을 보냅니다. 뭐로부터? 다양한 앵글, 각도로부터, 그죠? From A to B가 나오겠죠. 어디에서 어디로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거기서 broadcasting station이니까 방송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방송국이 created 만들어내. 뭐를? VR 스크린을 만들어내. 스크린은 뭐 화면이라 할게요. 화면. VR 화면을 out of는 뭐뭐로부터라고 해석하자, 얘들아. 뭐로부터? 비디오, 그 비디오 받은 비디오 있잖아. 거기서 화면을 쭉 만드는 거야. VR 화면을. 알았지? 그리고 나서 그 VR 화면을 누구에게? Them이 가리키는 거는 그 VR 화면이 되겠죠? 이거를 어디로 보낸대요? 장치, 어떤 장치, 장비, 팬들이 wearing 착용하고 있었던 그 장비로 다시 보낸다 이런 얘기야. 순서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당연히 이런 순서겠죠. 팬들은 were able to 심지어 뭐 할 수 있었어요? 뭐 할 수 있었습니까? Change 바꿀 수도 있. 재밌죠? 아, 이것도 바꿀 수 있어. 재밌습니다. 이 내용은. 관점을 바꾼다는 얘기. 관점이 뭐야? 보는 시각이야. 각도야. 알았지? 내가 여기서 볼 수도 있고 저기서도 볼 수도 있고 만들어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choosing 선택하면서 뭐를 선택해? To be either. 야, 이게 either 봐봐. Either는 A or B죠. 뭐 A든 B든 뭐 이렇게 해석한단 말이야. 간에. 알았지? A 또는 B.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나온 것 같아. 1번이든 2번이든 여기 or가 마지막에 있잖아. 3번이든. 사실 여기에 B가 또 생략돼 있어요. 여기 B가. B 좀 써주지. 자, 그럼 세 가지 경우로 한다는 얘기야. 첫 번째, 관중의 일부가 되든, 팀의 일부가 되든, 아니면 경기장의 일부가 되든, 지네가 선택하고 거야. 왜? 이걸 바꿀 수 있으니까. 그치? 내용상 중요합니다. Perspective란 단어가. 그래서 it was as if 또 나왔죠? 마치 걔네들은 실제 그 게임에 있었던 것처럼 그랬다라고 하면 되겠다. 다음 넘기세요. 아.
자, 뭔가 이렇게 좀 이 지우개는 나의 인생하고 좀 뭔가 좀 닮은 것 같지 않냐? 자, 성공적인 테스트 후에 successive란 단어 아는 사람?
성공, 나,
전혀 상관이 없는 연속적이라는 뜻이죠. 쓰면 안 됩니다. 가상현실 그 방송 실험 후에 그 축구 게임에 끊으시고 NBA가 결정했다. 다시 NBA 돌아와서 NBA가 VR 또 채택한 게 있나 봐요. 허용하도록, 허용하다 팬들에게 뭐 하도록, allow 목적 참 중요하죠. 라이브 게임을 보도록 뭐뭐 하면서, 이거 그냥 분사로 보면 됩니다. 뭐 하면서 팬들이 가상현실 VR을 사용하면서 어디에? 걔네들의 스마트폰에 라고 하는 거야. 돈 더 받겠죠. 그죠? 다른 주요 스포츠들은 기대된다. 잘 외우세요. Be expected to 기대되다. 수동태고요. 중요합니다. 뭐 할 거라고? Follow this trend. 이 경향을 따라할 거라고. 이 경향이 뭐였습니까? VR입니다. 알았어요? 이 경향은, 이 추세는 VR을 설명하는 거다. 자, as for a new way working out using virtual reality technology. 이거 구조가 어떻게 된 겁니까? 아는 사람. 주어가 뭐야? 이탈리아 회사가 주어고 얘가 동사입니다. 그럼 얘는 뭡니까? 얘는? 얘는 뭐예요?
분사,
네, 분사 구문입니다. 그죠? 분사 구문. 요 ing는 of가 전치사니까 나온 거고. 그죠? 그래서 얘만큼도 버리시고요. As for 학교에서 뭐라 배웠어요? 알려주세요.
때문에,
뭐뭐에 관해서는 이렇게 안 했습니까? 뭐뭐에 관해서 말하자면 이렇게 안 했어요? 우리가 배운 거 뭐 있지? 뭐뭐에 관해서 시작. When it comes to, 그다음에 regarding. 내가 모의고사 때 이거 정리 다 해줬는데 concerning 이런 거 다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안 했어요? 항상 니네들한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배울 때마다 새롭게 애들이 배워가니까 고맙습니다.
자, workout 운동하다야, 맞지? workout. 네. 운동하다, 운동하다. 운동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방법에 관해서 가상현실 기술을 사용하면서 한 이탈리아 회사가 최근에 released, 뭐 출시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풀어놓는 거니까. 출시했다. 뭐를? 혁신적인 상품을. 그것이 바로 indoor bike래. 실내 자전거야. 알았지? 그러면 PP 해석하세요. 시작. 뭐뭐와 결합된. 가상 VR과 결합된. 그러니까 자전거 탈 때 그런 것 같아. 이게 VR 이거 딱 착용하고, 그지? 막 자전거 막 움직이겠지. 언덕 막 올라가고 막 이렇게 하고 막 힘들게 막 하고 그러겠죠. The rider와 mount한다. Mount가 어디 어디야? mount가 동사로 어디 어디에 오르다. 탑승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탑승하다. 자전거에 탑승하고. 1번 동사입니다. mount가. 2번 둔다. Put on, 아, put on이네요. Put on은 뭐죠? Put on은 wear하고 똑같죠. 아주 기본 숙어입니다. 무엇을 입다, 착용하다. <clears throat> 자, 가상 VR 기어 장비를 착용하고요. 네, 마지막 세 번째 riding 타기 시작한다라고 하네요. The rider then 그리고 느껴 as if 또 나왔네. 마치 그가 뭐한 것처럼 실제적으로 아, 그치, 그의 선택의 길에서 타고 있는 것처럼. whether 뭐뭐이든. Whether A or B 하면 어떻게 해석해? 시작. A든 B든 간에. 그러니까 주요 도시의 거리든 또는 어떤 조용한 산 길이든. 알았지? 그리고 모두 뭐 없이. 이게 재밌네요. 모두 하는데 뭐 없이 한대요? 집을 떠나는 거 없이 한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집에서.
자, 마지막. As 뭐뭐 하면서, 자, 기술이 발달하면서 스포츠는 both A and B 둘 다 형용사를 둘 다 걸립니다. 더 즐길만하고 더 흥미롭게 된다. ing 중요하죠. 많은 방식에서. 그리고 그것이 사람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거다라고 하네요. 뭐에 대해서 어떻게 그들이 스포츠를 하고 즐길지라고 얘기를 하면서 끝나고 있습니다. 이게 끝이죠. 더 있어요? 한 줄 더 있어요?
아니요?
아, 딱 느낌이 끝이잖아. 대박이죠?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